오늘 하세나 본문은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바울과 만날 날짜를 정하였다. 그날에 더 많은 사람이 바울의 숙소로 찾아왔다. 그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엄숙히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관하여 그들을 설득하면서 그의 속내를 터놓았다. 더러는 그의 말을 받아들였으나 더러는 믿지 않았다. 그들이 이렇게 견해가 서로 엇갈린 채로 흩어질 때에 바울은 이런 말을 한마디 하였다. 성령께서 예언자 이사야를 통하여 여러분의 조상에게 하신 말씀은 적절합니다. 곧 이런 말씀입니다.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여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 이 백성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기어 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소식이 이방 사람에게 전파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이야말로 그것을 듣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얻은 셋집에서 꼭 두 해 동안 지내면서 자기를 찾아오는 모든 사람을 맞아들였다. 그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일들을 가르쳤다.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의 결말을 보여주는데요. 우리는 사도행전의 결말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의 결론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 이야기는 바울이 가택감금을 당하고 있지만 많은 유대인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즉 사도행전의 포커스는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 그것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가 사도행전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성경 말씀을 강론하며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당시 유대 랍비들이 성경을 가르쳤던 방식은 성경 강해였습니다. 성경 구절의 언어적 의미를 하나씩 풀어서 주해하는 방식을 그들은 채택했죠. 즉 성경을 성경으로 풀어 설명하는 것이 유대 랍비들의 성경풀이 방식이었습니다. 바울은 당시 최고의 유대 랍비에게 훈련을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주해 방식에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율법에 나온 말씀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었는지를 강해하며 그들을 전도했습니다.
바울이 성경 강해를 하며 유대인들을 전도했던 것은 성경 강해가 유대인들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식을 채택해서 전도의 도구로 사용했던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9절, 20절 상반절에 자신의 복음 전도의 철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바울은 율법으로 Jesus을 설명할 수도 있고요. 율법이 없어도 Jesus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조금이라도 더 많이 얻기 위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더 소개하기 위해서 율법으로 복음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즉 그들에게 가장 익숙한 방법을 채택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그리스인이나 로마인을 만났다면 다른 방식으로 바울은 복음을 전했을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요, 바울은 정말로 탁월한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탁월한 복음 전도자라고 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24절에 보니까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이 들을 수 있도록 바울은 최선을 다했다라는 겁니다. 복음 전도는 그들의 문화와 상황을 고려해서 선포돼야 하죠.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에게 맞는 방법이 있고요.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에 맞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 방식대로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고 해도 사람들은 듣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사도인 바울이 전한다 해도요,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데까지 자신의 역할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뒤는 하나님의 영역이죠. 복음을 듣고 안 듣고는 전적으로 복음을 듣는 대상자의 책임이고요. 그 마음의 문을 여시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복음은 모든 시대에 선포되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시대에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선포되었죠. 그런데 그 백성들은 도무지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계속해서 메신저를 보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 메신저가 바로 Jesus의 제자이고 또 여러분과 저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복음의 메시지를 잘 가공해서 선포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역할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교사, 목자, 팸 리더 등으로 우리는 복음을 가르치고 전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복음을 나누고 가르치고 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또한 교회 밖에서는요, 지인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혹시 복음 전하기가 두렵다면 하나님께 담대한 마음을 주시도록 기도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좋은 방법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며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요, 한 영혼이 Jesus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 기도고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입니다. 사도행전 마지막 구절인 사도행전 28장 31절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이 2년 동안 가택에서 감금되면서요, 복음을 계속해서 전했다라고 사도행전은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기록의 목적이 마지막 구절에 담겨져 있죠. 사도행전은 마지막 인사로 마무리되지 않습니다. 보통 편지의 양식은 마무리 인사로 마무리가 되죠. 특히 로마 시대에는 더더욱 그랬습니다. 그 당시는 누구든지 이 양식, 이 형식을 반드시 지켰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은 미완성의 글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건 분명히 의도성이 있죠. 그것은 아직 사도행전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읽는 성도들이 또 제자들이 사도행전을 계속 써내려 가라는 저자의 의도가 분명하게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성전을 지어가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상에 전파되기 위해서 세워진 교회이죠. 사도행전 28장 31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을 계속 써내려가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교역자들과 교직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교역자들과 교직원들을 축복하시고 가족들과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